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BMW 삼이공 D 이디 에디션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에 주행거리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고요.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합니다. 본넷 볼게요. 크랙 보이지 않고요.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네요. 범퍼 쪽 전방 센서 있습니다. 쭉 살펴보시면 네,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휠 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삼삼 밀리미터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네요. 사이드 미러 볼게요. 이쪽은 살짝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옆면 볼게요. 문콕 보이지 않고요. 크랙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볼게요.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사 점 칠오 밀리미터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네요. 뒷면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네요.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스크래치 네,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쪽은 살짝 있어요. 부펜 터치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식 대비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도 살펴볼게요. 뒤쪽 휠이고요. 생활기스 있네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옆면 볼게요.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이어서 앞쪽 휠도 볼게요. 생활기스 있습니다. 네, 많이 신경 쓰이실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 내부 탑승해 볼게요. 내부 탑승해서 시동 걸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백육십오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요. 크루즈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쪽 볼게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네요. 앞쪽 볼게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실게요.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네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내려오면서 볼게요. 버튼 시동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이고요. 쭉 보시고요. 네, 수납 공간도 한번 볼게요.
네, 수납 공간 확인하시고요. 이 열 이동해 볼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면요, 보시고 계시는 것처럼 넓고요. 가죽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연식 대비 관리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도 볼게요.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볼게요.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또 살펴보시면 현재 보고 있는 쪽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네요. 안쪽에서 보시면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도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네, 보시면 찢어짐 없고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할게요. 미션이랑 엔진 쪽 보겠습니다. 언더커버가 있어서요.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보고 계시는 미션 쪽 누유 보이지 않네요. 앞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삼이공 D 이디 에디션 모델 만나봤는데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좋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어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